안녕하세요, 앵쌤입니다. 오늘 함께 만나볼 친구는 세네갈 앵무가 되겠습니다. 자, 여러분 보시다시피 타이틀이 재밌죠? 소음이 뭐예요? 모두 다 쉬, 세네갈. 그만큼 우리나라처럼 이렇게 아파트가 많은 그런 환경에서는 이보다 더 좋은 앵무새는 없다고 생각합니다. 소음이 정말 낮고 키우기가 정말 수월한 새가 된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흔히 불리는 세네갈 앵무의 국내명은 좀 <laughs> 이쁘지가 않아요. 지머리 날개 앵무가 되겠습니다. 지머리 긴 날개 앵무입니다. 자, 노란 홍채와 뭉퉁한 머리를 가진 세네갈 앵무새는 강렬한 표정을 가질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그 새의 시선 때문에 새가 항상 초조하다고 생각하는데 속지 마세요. 세네갈 앵무새는 외향적이고 장난스럽고 케이프 앵무새 중에 가장 인기가 많은 종입니다. 자, 케이프종 한번 제가 언급을 한 적이 있습니다. 자, 포이세팔루스, 아프리카의 한 지역에서 나오는 앵무새들을 일괄적으로 통칭하는 그런 단어입니다. 포이세팔루스. 아프리카에 서식하며 조용하고 높은 지능을 가진 품종으로 세네갈, 자딘, 케이프 앵무 등이 대표적으로 속해 있습니다. 꼭 알고 넘어가십시오. 많이 나오거든요. 자, 여러분 보시다시피 색상은 갈색, 녹색, 주황색, 황색으로 이루어져 있고 색깔이 좀 더 화려한 게 수컷이라는 것은 이제 여러분들 다 아는 사실이고 나중에 마지막에 언급되겠지만 여기에 V자가 좀 더 긴 형태가 암컷으로 이렇게 알고 있는데 다시 한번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크기는 중형, 수명은 30년 이상, 최소 30년 이상을 살 수 있다는 겁니다. 그리고 소리는 목소리 전달자, 교감은 사교적. 자, 이외에 이 종에 속해 있는 다른 앵무새들은 케이프 앵무새가 있고 마이어스 앵무새가 있고, 네, 이렇게 있습니다. 자, 세네갈 앵무새는 뛰어난 애완동물 자질을 가지고 있습니다. 조용함, 그리고 매우 평온한 기질로 잘 알려진 조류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아프리카에서 시작된 그런 이름 때문에 뻔히 아시겠죠? 세네갈. 예, 그 자체가, 예, 이름 자체가 아프리카 명칭이죠. 이 새들은 케이프 앵무 중에서는 가장 흔하고 애완동물 가게에서도 찾기가 쉽습니다.
우리나라에는 좀 찾기가 힘든데 미국에서는 아주 흔한 종입니다. 왜냐하면 성격이 온순하고 그리고 소음이 없기 때문입니다. 그들은 좋은 본성과 가격이 그들의 케이프 앵무새들의 다른 사촌들보다 훨씬 낮기 때문에 더 큰 새를 원하는 사람에게 좋은 선택이 된다는 사실 때문에 아주 높이 평가를 받습니다. 약 23cm의 길이의 이 세네갈 앵무새는 같은 크기의 다른 반려 앵무새처럼 화려한 새는 아닙니다. 예, 우리나라 국내 명칭이 쥐머리 긴 날개 앵무예요. 정말 머리가 쥐색깔로 좀 저는 보니까 되게 이쁜데 일반적으로는 좀 흉측하다고 이야기를 하겠죠. 쥐머리 좋아하는 사람이 없잖아요. 예. 그들은 주로 짙은 녹색과 갈색 같은 회색이며 무지개 빛깔의 녹색 목과 오렌지색 허벅지가 있으며 노란색 가슴이 있습니다. 부리와 발은 검정색이며 눈은 밝은 노란색, 오렌지색으로 얼굴에 어두운 회색으로 나눠집니다. 그들은 다른 앵무새처럼 많은 반짝임을 필요로 하지 않습니다. 왜? 그들은 자체로 아름답고 어울리기에 성격도 아주 훌륭한 앵무새가 되겠습니다. 자, 세네갈 앵무새는 원산지가 서아프리카에서 광범위하게 서식하며 토종 과일, 씨앗 및 꽃의 급이 가능성에 따라 그 범위 내에서 이렇게 이주하는 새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장난감은 세네갈 앵무새에게는 꼭 필수품이 되겠습니다. 세네갈은 부드러운 나무 블록을 씹는 것을 좋아해서 그들에게 마카오 크기의 장난감을 사기를 두려워할 필요도 없고, 세네갈은 또 재빨리 아무리 크더라도 해치울 거라고 저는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부리가 커요. 네. 포이세팔루스가 몸짓은 좀 다 작은데 자딘도 그렇죠. 세네갈도 마찬가지고 부리가 되게 큰 편입니다. 자, 그들은 밧줄 장난감도 좋아하지만 발이나 목 주위를 잡을 수 있는 긴 줄가닥을 정말 조심하셔야 되겠습니다. 앵무새를 위한 장난감이 아닌 일반 다른 어떤 좀 개척적으로 이렇게 만드는 어떤 장난감을 사용할 경우 안정성에서는 좀 많이 떨어지기 때문에 항상 줄이 이렇게 다리에 목에 걸리지 않도록 유심히 관찰을 좀 많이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자, 밧줄 장난감을 정기적으로 정리해야만 되겠습니다. 또 종을 붙인 아크릴 장난감도 좋고 파괴할 수 있는 물질보다는 오래 지속될 것입니다. 아크릴 종류는. 하지만 새의 측면에서 새를 위한다고 하면 아크릴보다는 카밥이라든지 맞죠? 대나무나 아니면 원목도 좋아요. 그런 걸 진짜 뜯을 수 있는 걸 주는 게 더 좋고, 좀 물질적으로 충분하지 않다 그러면 어쩔 수 없이 플라스틱 제품을 또 넣어야 되는 경우도 있죠. 자, 세네갈은 일반적으로 까다롭게 먹는 새가 아니며 건강에 좋은 테이블 음식을 포함하여 모든 종류의 좋고 영양이 좋은 음식을 즐길 것입니다. 일찍 새로운 음식을 제공하면 이 새가 바로 그것들을 먹을 수 있습니다. 세네갈은 과체중이 되는 경향이 있지만 본질적으로 활발한 새이며 충분한 운동과 좋은 식단이 주어진다면 비만이 되는 것을 막을 수 있습니다. 펠렛에 기반을 둔 식단은 시작하는 좋은 방법이며 신선한 과일과 채소가 보충된 음식을 실험을 해봐야만 되겠습니다. 자, 펠렛을 먹이지 않고 나중에 돼서 펠렛을 아무리 먹이려고 해도 참 접근하기가 힘들어요. 세네갈뿐만 아니라 다른 모든 앵무새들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래서 이유식이 끝나는 시점에서 항상 펠렛으로 음식을 적응하는 방법이 되게 애완조에서는 중요한 방법입니다. 자, 세네갈 앵무새는 하루 종일 단지 어깨에 앉는 것을 원하고 매우 상냥할 수도 있습니다. 그들은 그들의 인간들에게 매우 애착을 갖게 되는 경향이 있는데 그들을 즐겁게 해줄 다른 세네갈이 실제로 필요하지 않습니다. 다른 앵무새들은 키우다 보면 성적으로 어떤 성숙함에 이르렀을 때는 또 짝을 찾아주기도 하는데 세네갈은 정말 사람 몸에서 안 떨어지더라고요. 보니까요. 그러니까 그만큼 사람을 이게 반려로 이렇게 생각을 하는 그런 앵무새인 것 같습니다. 자, 세네갈 앵무새는 당신이 줄 수 있는 만큼 많은 관심을 되게 고마워할 줄도 알고, 그리고 당신을 사모할 것이며 매일 그 애정을 돌려주는 것이 가장 좋은데, 그렇지 않으면 또 낙심한 새를, 낙조를 가질 수가 있는 그런 위험성이 따릅니다. 30년이 넘게 사는 수명을 가진 세네갈 앵무새는 중급자, 조류 주인에게 좋은 애완동물입니다. 세네갈 앵무새들은 그들의 방법대로 되지 않으면 물 수도 있는데 그만큼 교감을 많이 하지 않은 앵무새를 말합니다. 이상적인 아이의 애완동물이 되지 못할 수도 있습니다. 세네갈은 번식시키기가 그렇게 어렵지가 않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마음에 드는 종을 선택할 수 있는 지역에서 브리더를 찾아서 또 이렇게 많은 어떤 조언을 구한다고 하면 번식하는데도 굳이 그렇게 힘들 것 같지는 않습니다.
자, 일부 개체는 수십 단의 어휘를 습득하면서 아주 말을 잘 배울 수 있지만 세네갈 앵무새는 그 종 중에서는 수다스러운 새는 아닙니다. 그들은 비명을 지르는 새도 아니고 휘바람을 불고 혀를 이렇게 차는 경향이 있습니다. 세네갈은 또 이웃 사람들과의 문제를 전혀 일으키지도 않습니다. 자, 케이프 앵무새의 주요 건강 문제는 조류에서 흔한 곰팡이 질병인 아스페르길로스증이고, 깨끗한 주거, 균형 잡힌 식단, 스트레스가 없는 환경을 포함한 좋은 돌봄은 아스페르길로스의 감염을 가능성을 최소화하는 데 도움이 될 수도 있습니다. 보르나 바이러스는 주의해야 할 또 다른 그런 어떤 상황입니다. 보르나 바이러스 감염의 증상으로는 음식을 먹음에도 불구하고 체중이 감소하며 음식물 섭취가 불충분하고 역류가 있습니다. 예. 자, 세네갈 앵무새는 가장 유명한 케이프 앵무새 종 중에 하나이며 대형 애완동물 상점이나 조류 소매점 아니면 조류 사육사로부터 입양용으로 이렇게 분양받을 수 있습니다. 여기 나오네요. 세네갈 앵무새는 성적으로 이형태성이 아니지만 일부 조류 사육사들은 암컷이 가슴에 더 긴 V자를 가지는 경향이 있다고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세네갈 앵무새 제가 보기에는 되게 이 매력적인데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실지 모르겠습니다. 하지만 성격이나 이런 어떤 조용함을 원하는 그런 애조인이면 꼭 한번 시도해 볼 만한 앵무새가 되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앵쌤이었습니다.